우와. 아이고. 이런 제기랄.
안녕하세요. 바이크라이프입니다. 오늘도 나가봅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 봉인하려고 했는데 간만에 시간이 돼서 추운 날인데 나가봅니다. 오늘은 큰맘 먹고 연천 쪽에 있는 재인폭포를 가보려고 합니다. 예전에 집사람과 한번 가본 적이 있어서 그쪽으로 정했습니다. 역시 시동은 <laughs> 일발에 걸리진 않네요. 그래도 걸리는 거면 다행입니다. 올 겨울이 지나면 어떻게 될지 걱정이고요. SB 커넥트도 작동 잘하고 예전에 가지고 있던 아이폰 7을 티맵을 이용합니다. 핸드폰 두 개로 티맵 이용하는 거는 인증만 받으면 가능하더라고요. 나이가 드니까 몸뚱이 여기저기가 삐걱삐걱 하네요. 출발할 때는 항상 긴장이 돼요. 특히 주차장에 나갈 때는 항상 쫄립니다. 그래도 이제는 충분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를 나가는 것도 항상 수월치는 않아요. 오늘도 입고 나가는데 차단기가 열리지 않아서 좀 버벅거렸습니다. 출발할 때는 날이 그럭저럭 괜찮았는데 나중에 영상을 보니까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었더라고요. 바린이 여러분들 올 한 해 마무리 잘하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까지 한 직장생활 중 올 연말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제가 IMF 때, 그러니까 이제 1998년에 대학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시작했는데, 오히려 그때가 지금보다 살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 햇수로 따지면 벌써 27년째네요. 제가 지금 50대 중반이고, 이제는 은퇴를 생각할 나이까지 됐는데 참 시간 참 빠른 것 같아요. 어제는 2005년부터 만난 이제 같은 업계 친구들하고 망년회를 했는데요. 나름대로 한 자리씩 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도 모두 힘든 건 마찬가지더라고요. 연봉을 많이 받는 친구나 사업을 하는 친구나 그리고 회사에서 직급이 높은 친구나 모두 힘든데 그래도 잘 견디고들 있더라고요. 능력 있는 친구들이니까 다행입니다. 우리 회사도 이번 주나 다음 주 중에는 아마 구조조정 최종안이 발표될 것 같아요. 저는 어찌어찌 자리를 지켰는데 부하 직원들이 어렵게 됐습니다. 그 친구들 이제 40대 초 중반인데 애들도 어리고 요즘 다른 회사들도 직원을 어려워서 다른 직장 구하기도 힘들 텐데 회사 결정이니 어쩔 수도 없고 제가 힘이 <laughs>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이래저래 그래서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거래처에 혹시 빈자리가 있는지 알아보고 있어요. 한두 군데는 이력서 보러 달라고 해서 열심히 해봐야죠. 능력 있는 친구들이니까 다른 곳에서 또 좀 갈 수 있으면 소개를 시켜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좋진 않네요. 우리 업계도 별로 좋지 않아요. 제가 유통업에 종사하고 있고 수입 소형 가전 브랜드를 유통하는데 주로 이제 커피 머신, 에스프레소 머신, 주전자, 토스터, 믹서 이런 거를 백화점에서 주로 팔고 있어요. 90% 이상이 백화점 매출이고 10% 정도는 특판 쪽 매출이고요. 백화점이나 특판이나 오프라인 채널이 많이 위축됐어요. 예. 아무래도 그 <laughs> 주범은 요즘 한창 시끄러운 이제 쿠팡 때문이죠. 쿠팡만 꼭 집어서 얘기하긴 좀 그렇고, 온라인 유통이 워낙 발달해서 소비자들이 온라인 채널 쪽으로 많이 이동을 했어요. 예. 저도 나름 27년 이상 유통밥 먹고 있는데, 처음에는 쿠팡이 나올 때는 조금 쇼킹했죠. 예. 상품보다 물류를 더 신경 쓰고, 야, 저렇게 물류센터만 짓다가 저거 망할 것 같은데 그랬는데, 제 예상이 틀렸더라고요. <laughs> 저는 상품 소싱하는 능력, MD 능력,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새벽 배송, 당일 배송 등이 엄청난 메리트였던 것 같아요. 예. 오죽했으면 저도 월 8,000원 이상 내고 로켓 배송 <laughs> 이용하고 있으니까요. <laughs> 참. 다른 업체 친구들도 모두 쿠팡 매출을 줄이려고 노력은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잘 되지는 않는 것 같고, 쿠팡에서 매출이 빠지면 다른 곳에서 바로 메꿀 수 있는 곳도 없고, 그런 게 지금 유통업체 현실인 것 같고, 물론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 쿠팡 때문에 우리나라 온 오프라인 유통 채널들이 다들 엉망이 된 것 같아요. 다른 채널에 종사하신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싶네요. 네, 처음에는 낮은 가격으로 빠른 배송으로 물건을 살 수 있었는데, 경쟁할 수 있는 다른 채널들이 많이 위축되다 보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좀 줄어들었고, 이제는 쿠팡도 마진이 그렇게 예전처럼 썩 좋지는 않은 것 같고, 그래서 가격도 올라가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업체들은 네이버 스토어에 오히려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사태가 빨리빨리 해결이 되면 좋을 텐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아직까지 탈팡은 하지 않았고, 네. 쿠팡에서 등록되어 있는 카드만 지웠습니다. 네, 저희 집사람이 그런 쪽에 되게 좀 민감해서 쿠팡이 필요할 때는 그냥 그때그때 카드만 등록해서 쓰고 있고요. 네. 아직 탈팡은 하지 않았습니다. 쿠팡 플레이에 보는 것도 있고요. 네, 네. 지금 앞으로 저희 백화점 채널은 어떻게 될지, 또 수입 가전 시장은 어떻게 될지, 제가 27년 경력이 있는데도 앞이 잘 보이지 않네요. 예. 그래도 항상 열심히 하는 방법밖에 다른 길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구파발에서 송추, 의정부를 지나서 동두천 이렇게 지나는 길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길이 멋지진 않네요. 네, 미세먼지도 많고, 예전에 차를 가지고 나름 고속도로 비슷한 도로를 이용해서 그런지 그때는 길이 곱게 쭉 뻗어 있고 그랬는데, 이 바이크로 갈 수 있는 길들은 좀 꾸불꾸불하고 뚝방길, 천길을 따라서 쭉 가고 있어서 오전이라 그렇게 차는 많지 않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laughs> 시내길을 주행하다 보니까 stop and go 연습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바이크를 중고로 사오고 나서 거의 처음으로 한 4시간 정도 운행을 해본 첫날이었고요. 그리고 수리를 하고 한 4시간 계속 운행을 했는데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고 처음에 걱정했던 것처럼 그렇게 문제가 있지는 않았어요. 정말 다행이죠. 오늘은 운행 중에 시동 꺼먹진 않았고요. 제꿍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저 인트로에서 <laughs> 보여드렸던 것처럼 도착해서 이제 집에 주차장에 세우는데 <laughs> 3박스가 있는 거를 생각도 못 해가지고 벽에 부딪혀서 차 세우다 넘어졌습니다. <laughs> 넘어지지 않고 하루 보냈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제 영상을 처음부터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면허 따면서부터 계속 넘어뜨리고 <laughs> 시동 꺼먹고 그런 영상에서 제가 지금 그나마 이 정도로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것도 많이 발전했습니다. 가끔 제 영상 보고 바이크 입문했다는 분들 계신데 그분들한테 용기와 <laughs> 희망이 될 수 있게 그리고 아직까지 주저하시고 있다는 분들한테도 희망을 드립니다. 화이팅 합시다. 네. 그리고 가는 중간에 이렇게 오프로드 이거를 오프로드를 해야 될까요? 비포장 길들이 있어서 살짝 엉덩이도 뛰어보고요. 그렇게 왔습니다. 네. 그렇게 한 2시간 정도 걸려서 이제 재인폭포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손도 시렵고 발도 시렵고, 제가 바이크 의류가 따로 있진 않아서 고텍스 아웃도어 저 빙벽 등반할 때 입는 그 파란색 그 아웃도어 옷에 아래도 아웃도어, 그리고 안에다가 이제 상체 보호대, 무릎 보호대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장갑은 그 겨울용으로 좀 두꺼운 거를 예전에 산 게 있어서 그거 했고, 그 다음에 천만다행으로 제 바이크에 그 <laughs> 열선 그립이 <laughs> 옵션으로 있어서 손은 따뜻했습니다. 네. 이제 재인폭포 거의 도착했습니다. 네. 날이 추워서 <laughs> 생리현상이 아주 급하게 와서 안절부절 못하고, 제가 이렇게 남들 하는 것처럼 미리 <laughs> 가서 이렇게 카메라도 세워놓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별로 잘하는 짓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도착했는데 차를 제대로 못 대서, <laughs> 그리고 생리현상도 급하고 그냥 중간에 세워놓고 급하게 화장실로 갔습니다. 네. 겨울이라 이 바라크라바를 했더니 머리가 엉망이고, 네, <laughs> 급하게, 예, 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재인폭포 표지판에서 사진도 한번 찍고, 네. 저 안으로 가야 이제 재인폭포가 보이는데 거기까지는 가지 못하고요. 네. 사진 한 장 찍고 그리고 왔습니다. 모든 바린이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안나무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바이크라이프였습니다.